밤 거리에서 노래를 했지. 가면은 노래가 필요한 곳이 항상 있거든. 100년 전, 200년 전, 1000년 전도 그랬어. <목소리> 들 면, 우뒤 에서 준던 지는 비겁 한, 자 에게 숨 어서 치. 예감 인간 야간 전투에 뱀파이어 운명들을 모집하는 사람 은화 300개라며 묵직한 자료를 내 앞에 던지고 노래를 명령했어 실험 이번엔 은화 3000개 퉤 실험 도와들이 나를 묶었어 사령관이 명령했어 날 세면 태양의 먹이로 던져주어라 그때 뱀파이어 병사 한 명이다가 그들을 쓰러뜨리고 그중한 명은 무릎 뜯었어 사령관은 재수 없다는 듯 자리를 떴어 병사가 내게 손을 내밀었어 그의 손에 은바한 노래하실래 모두 다 있어 장비가 쏟아질 때. 안 돼. 가지 마. 저 살인범 밑에서 싸우지 마. 달리. 어디로 가겠어?